오늘 설교 제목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불어오는 은혜의 바람. 네, 다음 넘겨주세요. 여러분 여기 혹시 어, 차를 타고 가다가 또는 뭐 배를 타고 가다가 안개를 만난 적이 있나요? 안개가 여러분 뭐 조금 피면은 뭐 어느 정도는 보여요. 그런데 엄청 진하게 피면은요, 목사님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다에 피는 이제 해, 안개를 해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해무를 너무 너무 강하게 만났어. 그러면은 내가 여기 우리 친구들, 제 맨 앞줄에 있는 친구들 위치도 안 보일 정도로 안개가 펼쳐져요. 그러면은 와, 이거는 뭐 레이더를 보고 가도 위험하고 배랑 배끼리 부딪혀서 사고 날 수 있어도 위험해요. 차 운전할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인생길이 가끔은 이렇게 안갯길을 걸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길이 맞나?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 뭐 그냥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꿈을 가지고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뭐 경찰 아니면 뭐 소방관 아니면은 뭐 어떤 의사, 자기 꿈을 가지고 걷는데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아, 이 길이 내 길이 맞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까요? 그 답이 뭘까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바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나아가는데 그 길 가운데 이 길이 맞나 틀리나, 아마 모세는 이 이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갈 때마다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이 길이 맞나요? 이 길이 잘못되면 이 사람들 다 죽는데 어떡하죠? 라는 걱정 가운데 있을 거예요. 하지만은 우리가 저번 주에도 모세의 온유함을 배웠듯이 오늘도 모세의 온유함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텐데, 목사님이 어, 새해 받은 말씀이 사실은 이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리니 너희는 어떻게 있으라고요? 가만히 있으라. 가만히 있기 쉽지 않거든요, 여러분. 왜냐하면 사람이 위기 가운데 있으면은 여러분 예를 들어 막 영화, 영화에서 막 폭탄이 막 십, 구, 팔, 칠 하면서 막 이렇게 막 아 이거 이거 막 끊을까 말까 할 때 여러분은 그 위기 속에서 가만히 있을 사람 몇 사람이나 있겠어요? 그렇죠? 내 인생 가운데 위기가 오는데 가만히 있을 사람 몇 사람이나 있겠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서 싸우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 가만히 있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의 바람을 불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아, 아마 지금은 음, 목사님이 무슨 말씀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라는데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오늘 한번 말씀을 보면서 한번 우리가 깨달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목사님이 저번 주에 어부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혹시 기억날지 모르는데 어부가 물고기를 잡으려면 연구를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해야 되지. 가오리 가는 길은 가오리가 알고 홍어가 가는 길은 홍어가 잘 알듯이 이 물고기 가는 길에 이 어부가 제대로 이렇게 딱 그물을 쳐야지 많이 잡을 수 있잖아. 그런데 그런 연구나 이런 어떻게 보면 뭐 기술이나 이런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뭐가 있어야 된다고 말했어요? 목사님이 손 들고 얘기해봐. 맞추면 문상. 이걸 뛰어넘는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아따. 어, 소원이. 어? 뭐라 그랬어? 어? 용기? 아, 아닌데. 그걸 뛰어넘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아, 왜냐면은 아무리 자기가 노력해도 물고기가 없으면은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출애굽기 십사 장의 내용이 뭐냐면은 홍해를 건너는 사건이에요. 홍해. 여러분들 모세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는 이 사건 모르는 사람 있어요? 여기에? 없을 거야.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렇죠? 홍해를 건너는 사건. 모세의 지팡이가 이 바다에 딱 닿자마자 이 바다가 갈라지면서 이 바다를 건너는 사건. 이걸 통해서 우리는 도대체 하나님께서 길이 막혔을 때, 내 앞에 안개가 켜졌을 때, 이 길이 아닌 것 같다고 고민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이 본문에 너무나도 잘 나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아, 우리 친구들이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바로 가장 빠른 길이요, 가장 온전한 길이요, 구원의 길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복된 여러분의 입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길을 넓고 곧은 길로 한 번에 가는 길로 인도하셨을까? 아니, 그 전이에요? 인도하셨을까? 아니면은 돌아가게끔 만드셨을까? 돌아가게끔 만드셨어. 이거 한번 읽어봅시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이 절이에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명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여러분 다음 넘겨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가나안 땅까지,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까지 가야 되는데 길이 어, 약 세 가지가 있었어. 어떤 학자는 또 네 가지라고도 하는데 일단은 제일 빠른 길이 어디냐면 여기 한번 봐봐. 그림 보면은 초록색 보여요? 초록색. 저기가 무슨 방향일까? 동서남북 중에.
아따, 지도 볼 줄 몰라요? 북쪽이잖여. 어, 저 북쪽이잖아. 저 초록색 쪽이. 어, 북쪽으로 나 있는 저 길, 블레셋 땅으로 이제 가는 길 있잖아. 위쪽이 북쪽. 주원아. 그치? 어, 맨 위쪽에 있는, 어, 이해, 이해되지? 어. 자, <laughs> 자, 저 북쪽 길인데 저 길은 가나안 땅까지 가는데 며칠 걸리냐면은 열흘밖에 걸리지 않아. 십 일이면은 가. 그런데 저 가운데로 가는 길은 딱 봐도 왠지 사막으로 갈 것 같지 않아요? 수르광야라는 사막으로 가는 길이야. 저 길도 아니었어. 열흘에 갈 수 있는 빠른 길도 아니었어. 그럼 맨 마지막 남은 길이 어디예요? 지금? 빨간색 길이야. 빨간색 길. 빨간색 길을 지금 어떻게 가고 있어요? 지금? 뺑 둘러가지고 지금 가고 있잖아. 그렇죠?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뺑 둘러서 가게 할까? 그리고 또 지금 오늘 십사 장 이 절 말씀 보니까 바다 앞에다가 장막을 치래. 여러분, 만약에 애굽 군대가 막 쫓아오는데 앞은 바다고 뒤는 애굽 군대야. 그러면 내가 도망갈 데가 있어요, 없어요? 어따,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시려고 그러나? 이런 걱정 가운데 있는 거야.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어, 한번 다음 넘겨주세요. 지금 여기 보면은 우리 친구들 맨 밑에 있는 여기 산 잘 안 보이죠? 여기 산이 무슨 산인 줄 알아요? 여러분은 한 번은 들어봤을 거야. 시내 산이에요. 시내 산. 십계명과 어 그러니까 율법과 그리고 하나님의 성막을 어떻게 건축해야 할지 받을 그 시내 산이 바로 저 밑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까지 순종하지 못해서 결국에는 열흘에 갈 수 있는 길을 몇 년 만에 갔는지 아는 친구 있어요? 몇 년 만에? 사십 년 만에 갔어. 사십 년 만에. 여러분, 열흘이면은 오늘부터 해가지고 며칠 안 걸리지. 사십 년이면은 채원아 지금 몇 살이야? 지금이요. 열네 살이야. 그럼 너 지금 오십사 살에 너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들어갈 만 하나 여러분들? 힘들겠지. 이스라엘 불순종의 결과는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 왜 바닷가 앞에 장막을 치라고 할까 도대체? 다른 안전한 데도 있잖아. 그렇지. 요새 같은 데다가 장막을 치라고 할 수도 있는데 도대체 왜 그래야 될까? 이런 어, 고민들이 있을 거예요. 자, 넘겨보세요. 자, 애굽 뒤에는 애굽 군대가 오고 있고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로막혀 있고, 이거를 뭐라 그래? 그렇지. 이런 상태에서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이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읽을 건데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은 처절하게 읽어야 돼. 막 억울해가지고 막 읽어야 돼. 알았지? 억울한 마음으로 한번 읽어보자. 시작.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내가 애굽에 있는다 했잖아요, 모세. 어? 다음 절 넘겨주세요. 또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여러분? 십이 절에 억울하게 읽자에 시작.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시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 그냥 노예로 살게 놔두지. 뭘 이거 애굽에서 우리를 끌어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노예로 살고 싶으세요? 자유민으로 살고 싶으세요? 자유민으로 살고 싶죠. 제 속박에서 이 흉악의 결박을 내가 껴안고 살고 싶으세요? 아니면 이 죄의 짐을 벗고 살고 싶으세요? 죄의 짐을 벗고 살고 싶죠. 그런데 우리가 봐보세요. 우리 삶에 우리 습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무슨 근성이 있냐면 노예 근성이 있는 거거든. 아, 그냥 일하다가 피라미드 조금 만들다가 밥 주면 그냥 밥 얻어먹고, 아니 여기는 뭐 밥 주는 것도 없는데 어 거기 가면은 부추도 주고 참외도 주고 마늘도 주고, 여기 뭐 죽는 거 뭐 아무것도 없잖아. 그냥 난 노예 때가 좋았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혹시 이런 노예 근성이 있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말씀 볼고 말씀 봐야 되는 거 알아. 청매해야 되는 거 알아. 그런데 그것보다 나는 에스엔에스 하는 게 더 좋아. 나는 죄를 짓는 게 더 좋아. 어? 나는 욕하는 게 더 좋아. 이러면서 나도 모르는 이 죄의 노예 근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 찬양팀들도 목사님이 찬양팀들 너무 좋아해요. 그런데 같이 있다 보면은 목사님 앞인데도 막 열여덟 막 이래. <laughs> 열여덟 막 하면서 막 지읒으로 시작하는 거 보면서 가끔은 그냥 내가 못 들은 척해. 왜냐면은 다 하나 잡, 하나하나 잡으면 어떻게 돼? 목사님 맨날 혼내야 되잖아. 어, 그러니까는 들어도 못 들은 척 하면은 꼭 누군가 와갖고 일러 또 그거를. <laughs> 목사님 얘가 욕했어요 이러면서. 예, 그래서 목사님이 당황할 때가 좀 있는데 아무튼 그런 내 죄의 습성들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무슨 근성 있어요? 노예 근성이에요. 노예 근성. 나 혹시 그러고 있지 않을까? 지금 휴대폰 보고 있는 친구들 있을 거야. 아직도 휴대폰의 노예가 돼가지고 죄의 노예가 돼가지고 어? 자, 다음 넘겨주세요.
자, 그런데 이 절체절명의 순간 가운데 모세 입장을 봐보자. 여러분, 모세 입장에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난리 쳤을 거 아니요. 어? 속된 말로 엄청난 난리를 쳤을 거 아니요. 그렇지? 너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다 죽게 생겼어 이러면서 막 이제 막 멱살 잡고 막 멱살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막 말 갖다가 얼마나 공격을 하고 원망불평을 했겠어요. 그러면 목사님 같으면은 그래 니들 맘대로 해라. 저 애굽 군대 오는데 같이 따라가. 다시 따라가서 피라미드를 만들든가 뭐 나일강을 개척을 하든가 니들 알아서 해. 뭐 이렇게 했을 것 같아. 그런데 모세가 저번 주도 목사님이 얘기했지만은 어떤 것? 성령의 어떤 열매? 온유. 온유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복수하려는 마음이 아니고 미워하는 마음이 아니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아뢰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가지고 이 백성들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오늘 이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처럼요. 좀 멋있게 근엄하게 읽어요. 알았지? 자, 읽어봅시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여러분, 이 노란색 글씨 너무 멋있지 않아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드림채플 올라가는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 선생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아멘. 예. 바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역사를 보라. 이렇게 어, 모세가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가만히 서서라는 말이 오해가 될 수도 있어요. 어떻게 오해가 되냐면, 아, 그러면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돼? 아, 의사 되려고 그러는데 기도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공부 안 하고 있으면 돼? 이런 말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본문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이 가만히 서서는 원문적으로 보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믿음에 굳게 서서라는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그 약속에 굳게 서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니네 두 눈으로 목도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뭐가 있어야 돼요? 장성한 믿음이 있어야 되고 어떤 상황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온유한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목사님이 축복합니다. 우리 귀한 우리 중등부 백오십 명의 귀한 친구들 마음 가운데 장성한 믿음이 있기를, 주께서 주신 온유한 마음이 가득 넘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다음 넘겨주세요. 십사 절 보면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러분, 가만히 있는다 뜻도 아까 그 목사님이 설명했던 가만히 서서의 말씀과 같은 거예요.
지금 너희를 위해서 싸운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 나는 가만히 있지만은 나는 하나님만 붙들고 있으면은 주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 함께 싸우고 계신다는 것을 모세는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삶 가운데 그런 고백이 있습니까? 내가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움직여 주신다는 믿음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믿음이 있습니까? 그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다음 넘겨주세요. 여러분들 다 아는 얘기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좀 도와줘야 되거든. 자, 유나 여기 서보세요. 유나. 어. 유나 아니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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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리고 나를 바라보세요. 어. 자, 목사님이 지금 어디냐면은 홍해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야. 그러면은 유나와 목사님 사이에 뭐가 있을까? 뭐가 있어? 홍해가 있어요. 홍해. 그러면은 여기는 내가 그냥 건널 수가 없는 거야. 그런데 자, 우리 이십일 절 한번 읽어보자. 시작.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 때 어떻게 해요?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미안해, 유나 좀 있어줘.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뭐하고 계셨냐면은 여호와의 사자를 앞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있던 여호와의 사자를 뒤로 옮기셨어. 왜 뒤로 옮기셨을까? 손 들고 얘기해봐. 맞히면 문상. 왜 여호와의 사자가 맨 앞에서 가고 있었는데 뒤로 옮기셨어? 왜 그러셨을까? 어? 손 들고 얘기해, 제발. 손 들고. 마음에 안 들어서 그게 아니야. 뒤에 누가 오고 있어? 애굽의 군대를 지연시키기 위해서 주의 사자가 뒤로 가 있고 또한 구름 역시도 뒤로 보내셨어. 그래서 그쪽은 완전 흑암에 덮여 있었던 거야. 성경을 보면은. 그러니까는 애굽 군대는 어둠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데는 빛이 있었다는 거야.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이십일 절에 보니까 어떻게 하고 계셔요? 큰 동풍을. 자, 그러면 한번 지도 보자. 이 위쪽이 동, 동, 북쪽이지? 그치? 그러면은 이쪽은 어디 쪽일까? 어? 이쪽이 북쪽이잖아, 위쪽이. 어, 이쪽은 어디 쪽이야? 동쪽이잖아, 동쪽. 여기, 여기 동쪽이고 목사님 쪽이 어디야? 서쪽이지? 자, 그런데 그럼 동풍이면 어디 쪽에서 어디 쪽으로 불어오는 바람이에요? 어? 이쪽에서 일로 갈까? 이쪽에서 일로 올까? 자, 정답은 유나 쪽에서 목사님 쪽으로 와야지 동풍이야. 어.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 이백만 명이 지금 못 건너고 이러고 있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바짝 쫓아오고 있고, 그렇죠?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큰 동풍. 자, 유나야 이제 목사님 따라해봐. 이렇게 이렇게 해봐.
그걸 더 크게. 어, 큰 동풍이라잖아. 크게 해봐. 그렇지. 계속 하고 있어. 어. 아, 아, 지민아 너 나와. 어, 자, 바, 바람, 바람, 큰 동풍. 어, 좋아요. 자, 큰 동풍이 불어. 이 동풍은 어떤 거냐면은 아라비아 사막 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에요. 여러분, 사막은 어떤데요? 더워요. 건조하고 아주 더운 바람이 부는 거야. 여러분, 드라이기 해보지. 드라이기 머리 말릴 때만 잠시 하지. 여자, 여자친구들 머리 말릴 때 드라이기 하는 거 힘들잖아. 이 바람이 여러분 계속 이 큰 바람 계속 부니까 바다가 어떻게 될까? 좀, 좀 더 세게 좀 해봐. 어. 어? 이 바람이 계속 부니까는 갈라지는 거야, 바다가. 그런데 봐봐. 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바람이 내 쪽에서 일로 가면은 내 앞에서 바람이 벌어지는 것이고 내 앞에서 바다가 갈라지는 것인데 이 동풍은 나의 어느 쪽이야 지금? 반대편이야. 반대편에서 불어오는 거기 때문에 내 눈으로 실시간으로 보는 게 아닌 거야. 그렇죠? 어, 고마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 목사님은 이 부분을 인사이트 받으면서 어떤 느낌 받냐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때 가끔은 내 앞에 바다를 갈라주실 때도 있지만은 가끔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 은혜가 저 멀리서부터 오고 있는데 그 은혜 바람이 멀리서부터 오고 있는데 그 은혜가 멀리서부터 오고 있는데 그걸 내가 못 기다리고 원망 불평할 때가 너무 많다는 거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에 기도를 할 때 응답이 늦을 때는 그 응답의 사이즈가 크기 때문이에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귀한 친구들 드림채플을 우리가 가든지 여러분은 삶 가운데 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를 한 방에 딱 들어주실 때가 있어 없어? 있어. 그런데 가끔은 응답이 느릴 때도 있는 거야. 내 삶이 가끔 안개가 씌어져서 내가 어떻게 할지 모를 때가 있는 거야. 그때 원망 불평하지 마시고 목사님 따라해 봅시다. 온유. 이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하실 이 역사를 가만히 서서 그 구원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가진 우리 귀한 중등부 친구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목사님이 사실 오늘 <laughs> 중등부 마지막 고별 설교거든요. 이게 뭔 소리야? 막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예, 그래요. 참 길면 길고, 아 길진 않다, 그치? <laughs> 짧으면 짧은 이 육 개월의 시간이었는데 목사님이 설교 준비하면서 한번 뒤돌아봤어요. 육 개월 동안에. 근데 아, 참 다 은혜의 시간이고 감사의 시간이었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참 우리가 코로나 시기 때 우리 친구들 여기서 육십 명, 칠십 명 나오다가 오미크론 너무 세게 터져가지고 열 명도 안 돼서 이렇게 앉아 있었다가 어느덧 어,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과 함께 기도했잖아요. 회복시켜달라고. 하나님 회복시켜주세요. 아버지 우리 중등부 회복시켜주세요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매주 매주 열 명, 이십 명 우리 올출석데이, 전도축제, 체육대회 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가득가득 차게 하시는 거 보면서 아, 하나님의 은혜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구나라고 목사님이 생각했어요. 여러분 한번 옆에 한번 보세요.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친구들 한번 옆에 보세요. 예, 멀리 한번 보세요. 누가 채워주셨나요? 우리 중등부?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줄 믿습니다. 사실 목사님이 고백할 게 있는데 중등부 처음에 이렇게 맡으려고 그럴 때 내 주변에 내 동기 목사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동기 친구들이 그랬어요. 야, 너 힘들겠다. 중등부 해갖고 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왜? 그러니까는 중등부는 중이병도 있고 애들이 뭐 뭘 아무리 말해도 네밖에 대답을 안 한대. 그래서 에이 설마 했는데 진짜로 그러더라 니네. 네, 네. 그래 그랬지? 네. 어. 야, 나 싫으냐? 아니요. 뭐 이 정도? <laughs> 그런데 뭐 힘들 것 같다 그랬는데 목사님이 사실은 막상 중등부 맡으면서 너희 때문에 힘든 적이 없어. 이건 진짜요. 진심이요. 그런데 뭐 목사님 스승의 날 롤링페이퍼를 목사님한테 줬더니 목사님 저희 때문에 힘드시죠? 목, 목사님 저희 때문에 마음이 참 어려우시죠? 다 이런 <laughs> 내용밖에 없더라고. 난 그런 적이 없어요. 육 개월 동안 내 사역, 이 중등부 사역하면서 목사님이 진심으로 여러분들에게 아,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아, 감동이었고 아, 감사였어요. 아, 음, 제가 <clears throat> 목사님이 이 유종의 미라는 이 설교를 한 적 있죠. 모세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 직전까지 데리고 가잖아요. 근데 그 느보산에서 요단강 동편에서 못 건너가요. 하나님이 건너가지 마라 그랬어. 이스라엘 나머지 백성들 다음 세대들만 그 가나안 땅으로 건너갑니다. 사실 목사님이 왜 하나님께서 이 온유의 말씀을 이 주 동안 주셨을까? 나에게 주신 말씀이더라고요. 목사님은 런닝메이트로 여기까지 여러분들을 데리고 온 것 같고 코로나 시기 가운데, 그리고 이제 정말 좋은 목사님 오시거든요. 그 목사님이 저 드림채플에서 정말 더 놀라운 사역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새로운 목사님 오면은 더 기도도, 기도도 할 때도 주여 더 크게 해주고 말씀 전하실 때도 아멘 해주고 하면서 정말 으쌰으쌰하고 정말 살맛 나는 그런 중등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음. 아, 비록 우리 내 삶 가운데 눈에 보이는 이 역사가 없어도 말이에요, 친구들. 우리 주님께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큰 길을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 그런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우리 중등부 친구들, 아, 사막에 길을 내시고 광야 가운데 꽃을 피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바라보면서 정말 중등부 이 시기, 남들은 어렵다는 이 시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며 표대를 향해서 전력전심으로 달려가는 복된 세대, 목포를 뒤집는 부흥의 세대, 이 전 세계를 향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복덩어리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